아니 나봐, 지금 구조를 해줘야 돼.
대전의 도로 위입니다.
빨리 빨리 다 구해줘. 야야, 신고해, 신고부터 해. 신고부터 하라고 119에.
남성이 다급히 외치며 차에서 내리는데요. 아닌데 차량이 전복돼 있습니다. 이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사고를 발견한 문예철 씨.
저녁 식사를 마치고 복귀하던 도중에 앞에 가던 차량이 휘청휘청거리다가 가드레일을 받고 전복되는 사고였습니다.
한시가 급한 상황에 직접 구조를 시도하는 예철 씨.
제가
줘보세요.
어.
나와, 나와.
이거 일단
하지만 이 창문이 쉽게 깨지진 않습니다.
문 열어보세요, 문을!
게다가
선생님! 문을 여세요, 문! 모서리 부분을 쳤는데도 유리가 쉽게 깨지지 않는 그 부분 때문에 굉장히 당황을 했었고, 유리를 깨려고 그 시도하는 그 상황에 운전자가 의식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굉장히 많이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운전자 구조를 포기하지 않는 예철 씨. 그런데
아니 그게 아니라, 야, 기름 새는지부터 확인해봐.
혹시나 2차 사고가 발생할 우려에 주유구까지 살피는 꼼꼼함, 정말 대단합니다. 구급대의 출동을 기다리면서도 빠른 구조를 위해 운전자와 계속 대화를 시도하는 예철 씨. 그런데 그때 의식을 찾은 운전자가 직접 창문을 엽니다.
선생님 지금 어디 부러진 것 같아요? 그럼 저 잡으세요. 꺼내드릴게요.
드디어 구조되는 운전자.
어.
저 잡으세요, 저. 저 잡으세요, 저.
다행이죠.
저 잡으세요, 저.
그런데
어머.
제가 이렇게 끌어안았을 때 그때 당시에 제가 음주를 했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인명피해도 없고 단독 사고니까 그래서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다독거리면서 제가 구조를 진행했죠.
다행히 큰 외상은 없어 보입니다만 우선 운전자를 안심시켰답니다. 이후 현장에 도착한 경찰에게 무사히 인계까지 했습니다.
이거를 도와드리자.
대단하시네요.
그리고 현장 뒷수습까지 솔선수범하는데요. 구조에 이어서 마무리까지 발벗고 나서는 멋진 시민의식에 박수를 보냅니다. 그런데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습니다.
능숙하게 구조를 하시던데 구조 관련된 일을 하셨나요?
제가 군대를 203 특공대를 나왔기 때문에 구조에 대한 교육을 다 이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신속하게 구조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몸에 배어 있었던 거죠. 도움이 필요한 현장을 그냥 지나치지 않은 진정한 영웅 예철 씨. 하고 싶은 말이 있다는데요.
음주운전은 타인의 생명을 앗아가는 범죄 행위니까요. 시청자분들은 절대 음주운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